타점을 잡아내는 조건들이 어렵지 않기 때문에 초보자분들께서도 충분히 타점들을 쉽게 잡아내면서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중앙점입니다. 자, 먼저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서울중앙점의 회원님들 축하드리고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최근 지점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지점 모든 혜택 검증 프로젝트, 많은 분들께서 프로젝트 영상을 시청하시고 저희 지점의 다양한 혜택들 모두 제공을 받으셔서 벌써부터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수익들을 만들어 가시고 계신데요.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앞으로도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나가실 수가 있도록 지점에서는 최고의 혜택들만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실거래 검증 팔, 구 일차를 진행해가지고 지점의 one-way 매매 기법, 단기적인 추세 구간을 정확하게 잡아내서 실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부분 제가 직접 증명해드렸고요. 오늘 십일 차 검증 거래는 캔들과 지표의 성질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타점을 잡아내고 수익을 가져올 수가 있는 지점 검은콩 매매 기법을 활용해가지고 또 실제 수익을 가져올 수가 있다는 부분 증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검증 프로젝트 영상을 시청하시고 트레이딩이나 매매 기법에 대해 관심이 생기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지점으로 문의를 주셔가지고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법에 대한 설명은 타점을 기다리면서 디테일하게 해드리는 것으로 하고요. 지금부터 이 검은콩 매매 기법의 정확한 타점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십일 차 검증 거래 전략 동일하게 목표는 실현 횟수 다섯 번이고요. 진입금액은 일 회차 십오만 원부터 최대 사 회차까지만 진입을 하고요. 사 회차 실격 시에는 손절로 거래 종료하겠습니다. 자, 현재 아래 지표 기준선 아래 위치하고요. 캔들이 콩과 연속해서 닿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 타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진입은 매수로 일 회차 진입하고요. 결과 바로 보겠습니다. 시가 칠십일 점 구팔로 캔들 형성됐고요. 자, 실현이네요. 굉장히 시원하게 밀고 올라가면서 첫 번째 진입 깔끔하게 일 회차에서 실현했습니다. 타점 효력은 거래 마감 이후 바로 효력을 상실해버렸기 때문에 두 번째 이어서 진입할 수는 없네요. 그럼 저는 두 번째 정확한 타점 차분하게 기다려보겠습니다. 자, 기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캔들은 검은콩과 떨어지는 경우 다시 검은콩에 붙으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캔들과 지표가 가지는 성질을 활용한 기법이고요. 캔들이 콩의 위쪽으로 떨어져 나간다면 다시 붙기 위해서 아래로 떨어질 확률이 크기 때문에 매도 타점으로 판단하고요. 반대로 캔들이 콩의 아래쪽으로 떨어져 나간다면 다시 붙기 위해서 오를 확률이 크겠죠. 매수 타점으로 판단하는 겁니다. 캔들이 계속해서 검은콩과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연속해서 진입이 가능한 타점을 잡아낼 수도 있는 기법이겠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형성되었습니다. 첫 번째 진입과 같은 타점이죠. 바로 진입하겠습니다. 매수 일 회차로 두 번째 진입하고요. 결과 바로 보겠습니다. 자, 실현이네요. 시가 육십일 점 구구에 고가 육십사까지 캔들 형성과 동시에 바로 매수 기준 넘겨주면서 두 번째 진입도 정확하게 일 회차에서 실현하고 수익을 가져왔습니다. 오늘 타점 적중률이 굉장히 좋은데요. 끝까지 집중해서 거래 진행하겠습니다. 이번에도 타점은 바로 효력을 상실했기 때문에 저는 세 번째 타점이 등장할 때까지 차분하게 기다려보겠습니다.
이 검은콩 매매 기법은 다른 기법들에 비해 비교적 난이도가 쉽다고 할 수 있는데요. 타점을 잡아내는 조건들이 어렵지 않기 때문에 초보자분들께서도 충분히 타점들을 쉽게 잡아내면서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지점 검은콩 매매 기법의 지표 설정법과 정확한 타점을 잡아내는 방법 모두 저희 지점 회원님들에 한해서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고 관심이 생기신 분들께서는 유튜브 영상 하단에 나와 있는 지점 오픈 채팅으로 문의주시고 제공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차트 보시면 매수세가 쭉 들어와주면서 캔들이 콩과 닿지 않고 있죠. 매도 타점으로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진입은 매도로 일 회차 진입하고요. 결과 바로 보겠습니다. 자, 시가 팔십칠 점 육칠로 캔들 형성됐고 실현이죠. 지금 세 번의 타점 연속해서 일 회차 실현입니다. 진짜 대박이죠. 타점을 잡아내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지만 그만큼 정확한 타점을 잡아내기 때문에 실현율은 엄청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실현 이후 캔들과 콩이 만나버리면서 바로 효력을 상실했네요. 그럼 네 번째 타점 차분하게 기다려서 또 수익 가져오겠습니다. 회원님들께서는 제가 꾸준하게 업로드 해드리는 영상, 기법을 활용해서 타점을 잡아내는 방법과 차트의 다양한 상황에 따른 대응 방법 등 꿀팁들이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고 캐치하셔서 거래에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카톡 남겨주시면 모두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눈치가 빠르신 분들 매수 타점이 형성되었다는 부분 아시겠죠? 진입하겠습니다. 네 번째 진입은 다시 매수로 일 회차 진입하고요. 결과 바로 보겠습니다. 자, 실격이네요. 마지막에 매도세가 들어오면서 네 번째 진입에서 첫 번째 실격이 나왔습니다. 우선 이 회차 진입 금액인 삼십만 원 세팅하고요. 끝까지 지켜보고 타점이 유지가 된다면 이 회차 이어서 진입을 하겠습니다. 자, 아직까지 캔들과 콩이 닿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매수 타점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매수 이 회차로 네 번째 진입 이어서 진입하고요. 결과 바로 보겠습니다. 자, 시가 이십오 점 삼칠에 실현이네요. 고가 이십팔 점 칠육까지 깔끔하게 매수 기준 넘겨주면서 네 번째 진입 일 회차 실격을 했지만 이 회차에서 실현을 해내면서 수익을 가져왔습니다. 자, 그리고 또 실현 이후에 효력 상실이기 때문에 마지막 타점 차분하게 기다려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현재 캔들과 콩만 봤을 때는 타점이 형성된 것처럼 보이시겠지만 아래 지표는 기준선 위에 위치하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이 아니죠. 기준선 아래로만 내려온다면 진입이 가능하니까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아래 지표가 바로 기준선 아래로 내려와주면서 여기서 정확한 매도 타점이 형성되었습니다. 그럼 마지막 진입은 매도로 일 회차 바로 진입하고요. 결과 바로 보겠습니다. 자, 시가 육십일 점 구구에 고가 육십이 점 구칠이니까 실격은 아니고요. 저가 오십구 점 육구까지 매도 기준을 먼저 도달하면서 마지막 진입 다시 일 회차에서 실현했고요. 여기까지 해서 십일 차 검증거래 굉장히 성공적으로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그럼 결과 정리해볼게요. 자, 지점 혜택 검증 프로젝트 십일 차 난이도가 쉬운 검은콩 매매 기법으로 검증 진행했고요. 결과는 일 회차 실현 무려 네 번에 이 회차 실현 한 번으로 정확한 타점에서의 압도적인 실현율로 육십육만 원의 수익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난이도는 낮지만 높은 실현율의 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 검은콩 매매 기법, 회원님들께서도 충분히 정확한 타점을 잡아내면서 안정적으로 꾸준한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지점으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수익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회원님의 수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서울중앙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